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생램프입니다. 국세, 국내 선물 어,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국내 선물은 오랜만에 이제 풀정배열 구간에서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어, 조정다운 조정이 어, 연출이 되었는데, 아침에 분위기는 어땠냐면 개장하고 나서 어, 개장하고 나서 수급이 어, 이렇게 잡혔죠. 개장하자마자 개인만 매수하고 외인들 기관 매도로 출발을 했습니다. 매도로 출발해서 오늘 어, 수급이 강하지는 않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삼백오십 라인, 삼백오십 라인의 상단 시나리오 매매가 있었는데, 시나리오가 삼백오십에 대한 돌파냐 아니면 저항이냐 싸움이었습니다. 삼백오십, 삼백 돌파냐, 네, 저항이냐, 돌파냐 저항이냐 싸움이었는데, 일단 삼백오십까지 아침에는 매수로 잠깐 매수로 들어갔죠. 매수로 시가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가서 어, 시가 언더, 시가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서 삼백오십 살짝 슈팅이 나오면서, 네, 슈팅이 나왔는데, 이 슈팅은 잠깐 나왔을 뿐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부터 어, 본격적인 고점을 찍고 조정이 계속 나왔습니다. 끝나고 보니까 어, 일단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오늘 이제 외국인 기관 현물 쌍거리 매도에, 네, 외국인이 거의 팔천억 가까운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외인들이 주구장창 매도만 했죠. 아침에 잠깐 샀다가, 네, 주구장창 매도만 했습니다. 프로그램 매도도, 네, 거의 뭐 삼천억 가까운 매도세가 엄청나게 매도가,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죠. 수급이, 수급이, 어, 약세 수급이 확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한 번도 되돌림이 없이 아침에 잠깐 반짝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반등, 반등하면 또 내려받고, 반등하면 내려받고, 반등하면 내려받고, 네, 추세 하락, 데일리 장중 추세 하락, 하락 흐름이 나왔죠. 매수를 한 사람들은 고생을 했을 겁니다. 반등다운 반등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장 막판에는 제가 삼백사십육 라인 때 지지를 보고 매수를 잠깐, 어, 카톡방에 드렸는데, 제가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게, 어, 삼백사십육 라인대에서 브레이크 걸릴 수 있다. 이때 오전 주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백사십육 라인에서 브레이크가 잡힐 수 있는데 언더가 걸리더라도 삼백사십육 이상에서 마감할 가능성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들고 있었는데, 다행히 삼백사십육은 지키면서 어, 마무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어, 어, 뭐 크게 오랜만에 조정 원웨이 쪽 흐름이 나왔고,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그리고 외국인, 어, 외국인들이 매도세가 한쪽 방향을 강하게, 어, 쏠림이 나올 때, 매도가 세든지 매수가 세든지 이렇게 쏠림이 나올 때는 역방향 매매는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네, 느끼는 날이죠. 네, 역매매 하지 마시고 추세 매매 위주로 대응하시고, 어, 내일 일단 조정이 나왔는데 이번 주 이벤트 앞두고, 어, 좀 시장은 그동안 달려왔던 흐름에서 좀 쉬어가는 흐름이 국내 시장도 연출이 되고 있다. 어, 외국인들이, 어, 연속 순매수가 오 일째 선물 쪽에서 오 일째 나왔다가 오늘 매도가 처음으로 매도가 나왔습니다. 내일도 연속 매도가, 어, 이어질지, 어, 외국인들 선물 추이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인들 선물이 뭐 어쨌든 장중의 흐름은, 어, 주도를 하니까 외인들 선물이 확실하게 뭐 어정쩡하게 일, 이천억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구간 아닌 이상 삼천억에서 사천억 넘어가는 최소 삼천억 이상의 방향성 흐름이 나올 때는 그 방향을 역행하지 말라는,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오늘 뭐 일단은 뭐 이 정도면 양호한 조정이라고 봐야죠. 네, 그동안 올라온 힘이 있었기 때문에 양호한 조정으로 보고 내일장은 내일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뭐 내일 이벤트 우리나라장 마감하고 나서 씨피아이 발표가 있기 때문에 밤에, 어, 우리나라 시장은 뭐 크게 변동성이 나올까 싶습니다. 오늘 변, 뭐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어, 크게 움직임은 없을 것 같은데 내일장 또 준비를 해서 차트 순응하면서 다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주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